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. 차량을 이렇게 쓰다 보면 오래 쓰면 이 핸들 돌리는 밑에 웜 기어가 있고, 그 핸들을 돌려주는 웜 기어가 아, 부트가, 고무 부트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부트가 오래되면은 경화가 돼 가지고 찢어지고, 그 찢어진 틈으로 해서 염화칼슘이나 빗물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어, 구리스 발라진 어, 이 웜 기어의 엔드 볼 이쪽에 연결해주는 그런 쪽으로 이제 녹이 슬고 그러면, 아, 이 수명도 짧아지고, 그 다음에 거기에 녹 슬고 그러면은, 어, 소음이 날 수도 있고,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. 아, 그래서 오늘은 찢어진 웜 기어의 부트, 고무 부트를 이제 교환하는 그 작업을 해봅니다. 자, 한번 차량 보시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뽑아놨어요. 고무 부트가 이제 찢어지고 뭐 해서 토막토막이 나서, 어 이제 빼놨는데, 이게 어디 붙어 있느냐? 웜 기어. 웜이 뭡니까? <laughs> 벌레죠. 꾸물꾸물 기어가는 벌레. <laughs> 네. 근데 부트도 진짜 벌레 같습니다. <laughs> 네. 부트가 저렇게 돼 있고, 저 안에는 핸들을 막 돌리면 저 속에 있는 이제 웜 기어가 작동을 하죠. 근데 웜 기어가 지금 상당히 보이지도 않습니다. 저 위쪽에 실려 가지고 어쨌든 저기 나오는 이제 핸들을 돌리면 좌측 우측 돌아가게 이렇게 저렇게 돼 있는데, 저 부트를 이제 새 걸로 어, 교환을 했습니다. 이걸 이제 교환을 하면은 어, 여기에 이제 tie rod end ball이라고, 어, 여기 이제 엔드 볼 여기서부터 쭉 나가서 핸들 돌려주면 좌측 우측으로 이렇게 밀어주는, 어, 그런 이제, 에, 여기 그, 어, 축입니다. 아, 이 일자 축이 있고 끝에 여기 또 이렇게, 요렇게 볼이 달린, 네, 그렇게 엔드 볼이 있고 그렇습니다. 에, 그래서 요걸 이제 해주면 이 바퀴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제 돌아가는 건데, 네, 조향장치죠. 네, 저걸 오늘 이제 교환을 했습니다. 저거 하기 위해서 저 위에 링크, 어, 일단은 탈거해서, 어, 그래야만이 저, 저 속에 이제 손을 넣고 작업하는데, 저 속에 손을 넣고 작업하기가 굉장히 이, 이 틈에 저 안에서 체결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어, 쉬운 게 아니에요. 어, 그리고 요 이제 몇 바퀴를 돌렸는지 어, 돌린 바퀴 이렇게, 예, 요걸 다 탈거해야 고무 부트를 집어넣거든요. 어, 그래서 이걸 이제 엔드 볼을 탈거할 때 너트라든가 엔드 볼 돌리는 숫자를 정확하게 이제 표현해 놔, 아, 표시해 놓고 고, 그만큼 체결을 해 줬을 때, 에, 이제 alignment를 뭐 다시 안 잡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. 아, 그래도 틀어질 수가 있겠죠. 어, 뭐 그렇습니다만 하여튼 최선을 다해 보는 겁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이런 문제 있으면 폴리텍카 정비센터 인천 간석동에 있습니다. 간석동 간석 홈플러스 옆에, 예, 간석 중고 자동차 매매단지 옆에 첫집입니다. 네, 대로변 방축로, 예, 첫 번째, 네, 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정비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